진짜 두 노인네들이 도대체 맨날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국민의당은 의원총회 열어가지고 뭐 합당 절차 뭐 밟는다는데 <laughs> 에휴, 결국은 외롭, 외롭게 들어가셨어. 민주당에 있는 사람들. 이, 이쯤에서 이, 이, 이종걸 의원이나 이런 분들이 한마디 하셨으면 뭐, 어, 주군이 먼저 가시면 어, 어떡합니까? 뭐 먼저 기다리고 있어. 막 이렇게들 온갖 오바를 했었던 그 양반들, 응? 손학규계 의원들 지금 이 상황에서 뭐라고 좀 말 좀 해봐요. 아휴, 아휴. 자, 다음 총선까지 민주당에서 서바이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분탕을 칠지 견적이 나옵니다. 견적이 나와요. 삼 년 후에 어떻게 할지. 어, 전요 손학규 대표가 요번에 정계 은퇴라면 민주당에 있는 손학규계 대표가, 손학규계는 아닌데 이 손학규계가 누구랑 뭉칠 거라고 예상을 하냐면요. 어, 지금 상태에서는 박영선 의원하고 뭉쳐서 난리를 칠 거다의 한 표. 미리미리 여러분 머릿속에서 다 정리를 해놔요. 그래야 골라집니다. 어, 징그러. 자, 조선일보까지 가담했습니다. 안희정 구하기에. 하하.
有些事情不是靠力量就行。
안희정 지사가 이거에 대해서 입장을 밝혀야 될 때가 점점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일단 조선일보는 연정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안희정의 대연정을 폄훼하지 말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결국은요, 이게, 이게 저도 또 이 조선일보 사설을 확 까야 되는데 정말 짜증나는 것 중에 하나는요, 지금 우리나라 의회 구서가, 구, 구도가요, 이 새끼들 말 일단 맞거든요. 다당제잖아요, 지금요, 사실상. 과반 넘는 게요, 과반 넘는 게, 넘는 거를 위해서 이합집산을 할 때 서로 비슷하거나 나 우호 관계에 있는 정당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국민의당이 우호 관계인가요? 아니죠. 서로 으르렁대요, 으르렁. 근데 둘이 합쳐야 과반 나오죠? 뭐 바른정당, 새누리 뭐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짜증나게도 이 말 자체는 맞단 말이에요. 이 말, 이 말 자체, 그러니까는 과반 나오려면 꼴 보기 싫은 인간들하고 같이 해야 된다라는 건 맞잖아요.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조선일보나 안희정 지사는 협치를 얘기하는 거고요. 협치를 얘기하는 건데 솔직히 승질대로 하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뭐 하나 떨어뜨려가지고요. 승질대로 하면요. 승질대로 하면 정계 개편이죠. 정계 개편. 땡겨올 사람 땡겨오고, 이게 이제 극악의 정치투쟁을 가는데요. 여러분, 결국은 과반 의석을 만들어야 되고 정국을 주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가느냐인데, 어, 정치 공작이거든요. 당 박살내서 뭐 검찰, 옛날엔 잘했던 방법이에요. 검찰 동원해서 당 박살내고 의원 빼우고 뭐 그러는 건데, 아, 갑자기 대가리가 아픕니다. 승질 같아서인데, 민심은 또 하나 방법은요. 이대로 두고 민심의 압박으로요, 법안을 거부 못하게. 그러니까 법안마다, 법안 하나하나가 올라올 때마다 여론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여론전을 해서 국민의당이나 바른정당이 어, 거부를 못하도록 여론의 압박을 가해야 된다는 거죠.
没听过大爷我的名号吗？
그러면 이게요, 이렇게 대중정선이 강화되면